안녕하십니까, 롤로 정선생입니다. 오랜만에 방파제 소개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 어, 바람이 또 좀 잠깐 돌풍처럼 부는데, 여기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동해 삼척에 있는 덕산, 덕산방파제입니다. 덕산항에 있는 덕산방파제. 경치가 참 좋고요. 뭐 아시는 분들 진짜 많이 아실 거예요. 여기 방파제 포인트로 벵에돔도 잘 나오고, 내항 쪽에 문어도 가끔가다 잘 나오고, 외항 쪽에는 볼락도 겨울철에 많이 하시고요. 벵에돔도 잘 나오고, 그 다음에 가자미 낚시 이렇게 할 수 있는 곳이네요. 낚시 환경이나 여건이 여기가 좋은 게 어, 화장실도 저쪽에 따로 제가 나중에 영상 후반에 넣어 드리겠지만 화장실도 깨끗하고 잘 돼 있고요. 그다음에 낚시점도 입구에 전투 낚시, 미끼나 뭐 간단한 낚시용품 구매해서 사용하실 수 있고요. 그리고, 그리고 여기 덕산항, 덕산 방파제까지 오시는 길에 낚시점이 두 개나 있어요. 그래서 그쪽에서 낚시용품 구매하셔도 되고, 뭐 나가시는 길에 또 식당이나 이런 것들도 있고, 그 다음에 뭐 슈퍼, 편의점도 잘 되어 있으니까요. 이쪽 오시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오전에 나와서 도다리 피딩을 좀 보려고 했는데 제가 늦게 좀 늦잠을 자는 바람에 도다리 피딩을 못 보고 좀 부랴부랴 늦게 나와서 방파제만 소개해드리고 잠깐 낚시하다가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조과를 한번 살펴봤었는데, 아까 여기 지금 일찍 나오셔서 낚시하시는 분들은 어, 동네 주민분 같으신데 도다리하고 어, 혹섬 그거 <laughs> 좀 잡아 놓으셨더라고요. 간, 방파제 간단하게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뭔가 또 히트하셨는지 이분들이 도다리 좀 잡, 잡아 놓으셨더라고요. 어, 저쪽이다. 이렇게 잡아놨는데 아, 또 복섬 잡으셨네요. <laughs> 음, 저쪽에서 낚시 준비하시는 여성 조사님도 계시고 이렇게 내항이 꾸며져 있습니다. 밤에 보시면 이쪽에서 원투 하시는 분들도 진짜 많아요. 내항 쪽으로. 네. 난간 높이가 제가 정확하게 재봤는데 일 미터 십팔? 네, 요 정도 나오더라고요, 사이즈가. 음, 그 다음에 방파제 폭은 한 구 미터, 십 미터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원투 캐스팅 하실 때 문제없이 캐스팅 되니까 뭐 그라운드 캐스팅 하시든 <laughs> 뭘 하시든 괜찮을 것 같습니다. 테트라가 촘촘한 편이에요. 예. 뭐 아시겠지만 동해 쪽 테트라가 많이 높아서 웬만하면 테트라 안 타시는데 여기는 테트라가 촘촘하게 잘 박혀 있어요. 예, 그렇다 보니까 낚시하러 많이 내려가시더라고요. 음, 다시 한번 또 내항 쪽 보여드리면 이렇게 오늘은 물색이 좀 전에보다는 조금 탁하네요. 안에 몰도 많이 잘 펴 있는 것 같고 볼락 낚시하면 좋을 것 같은데 오늘 저녁에 아, 시간이 안 돼서. 여기 경치도 끝내줍니다. 예술입니다 그냥. 예. 이렇게 또 이쪽에서 바라보면 아, 저쪽을 또 보여드려야 되겠구나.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여기가 또 멋있더라고요. 양쪽 전경 이렇게. 예. 저 빨등까지 일단 최대한 빨리 한번 대충대충 설렁설렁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약간의 언덕이 중간 지점, 아니 한 삼분의 일 지점에부터 약간 언덕이 있고요. 거기서부터 한 팔십 미터 구간까지 빨간 등대가 있네요. 이쪽은 아마 내려가기 좀 힘들고 어려울 것 같아요. 이거 뭐야? 뱅에 낚시하시는 조사님이신가? 엥? <laughs> 부서져 있네요. 예, 할 말 많지만 안 하겠습니다. 예. 음, 이쪽, 아, 이쪽으로 칠 걸 그랬나? 안쪽까지 들어와서 여기도 포인트가 괜찮아 보여요. 캐스팅하고 회수하기도 편해 보이고, 어, 생각보다 테트라도 안 높아서, 예, 촘촘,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지? 간격이 촘촘하고, 그리고 테트라가 넓게 형성되어 있는 게 아니라 짧게 형성되어 있어서, 예, 이쪽도 안쪽까지 들어오셔서 캐스팅하고 원투 낚시하시기 좋으실 것 같아요. 굳이 안 내려가서 회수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. 이쪽은. 아, 이쪽까지는 이쪽이 그런 것 같아요. 음. 굳이 안 내려가도 잘만 하시면 요령껏 채비 회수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음. 여기 공간이 이렇게 있고 저쪽에 그늘도 있어서 여기서 잠깐 볕이 뜨거우면 쉬실 수도 있겠네요. 네. 이렇게 덕산 방파제, 덕산항, 예, 소개해 드립니다. 어디까지나 낚시는 안전이 제일 중요하니까 꼭 안전한 낚시 안락하시고요. 조과는 어, 그날그날 또 다를 수 있으니까 어, 덕산항 오셔가지고 좋은 날 오셔서 많은 조과 올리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이상 롤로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들어가십시오.